자, 준모님 만약에 만약에 자, 이거는 Ultimate랑 뭐 딱히 상관없는 얘기입니다. 이거는 안 따라하셔도 돼요. Ultimate든 커뮤니티든 어, 준모님 컴퓨터가 만약에 포맷될 수도 있잖아요. 이해되시나요? 컴퓨터가 포맷될 수 있죠? 그럼 내가 인텔리제이 새로 깔았어요. 그러면 이 프로젝트가 제 거에 남아 있을까요? 아니면은 다시 받아야 될까요? 다시 받아야겠죠. 그쵸? 그걸 알려드릴게요. 자, 내가 뭐 예를 들어 새로운 곳으로 이동했다. 근데 거기에는 인텔리제이 깔려, 깔려 있는데 내 프로젝트는 아직 없다. 그럼 어떻게 되냐? 자, 인텔리제이 커뮤니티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는 Ultimate로 바꿀 거니까 Ultimate로 다 바꾸세요. 점진적으로. 자, 여기 clone project 보이시나요? Clone repository. 그쵸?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좋아요. 그 다음에 우리 repository 들어가서 repository 주소 있죠? 주소를 복사하시면 됩니다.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요거 clone할 때 안 될 때가 있어요. 가끔 요 폴더명이 요 폴더가 이미 있어서 안 된다 할 때는 여기다 그냥 빼기 빼기 이 이런 거 붙여주시면 되고, 그래서 clone 해볼게요. 여기다가 exclude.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것도 새 프로젝트를 생성한 거잖아요. 그럼 뭐 해야 돼요? 여기 들어가서 이 강 들어가서 한 번만 한 세팅은 필요 없고 뭐 하면 된다? 요거 해야 돼요. 요거 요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요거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들어가서 뭐 보세요. 다 엉망이죠. 이거 우리 버전이 뭐지? 이십일이죠. 이십일 요거 해주고 요거 해주고 그 다음 또 뭐 해야 된다? 플라이라던가 오토라던가 이렇게 검색을 해서 요거 두 개 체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인코딩 요거 해주시고, 그 다음 뭐 해야 돼요? 네, 그 다음 뭐 해야 될까요? 아, 그쵸 그쵸. 요거 들어가서 요거 하시고, 자바 들어가서 네, 요거 하시고, 빌드 툴 들어가서 이거 하시고, 엑스디케이 이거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런 했을 때 요거 누르시고, 이거 런 눌러서 네, 잘 보시고 잘 되나 어떻게 볼까요? 팔공팔공 에이치 투 콘솔 들어가 보면은 여기 나오죠. 요거 뭐 입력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우리 요거 입력하면 됩니다. 여기 들어가서 요거 그대로 입력하면 돼요. 그대로 입력해서 커넥트 했을 때 요 포스트 했을 때 요거 나오면 성공이에요. 자, 프로젝트 다시 받아서 세팅하는 거 알려드렸습니다.